안녕하세요. 타로키입니다. 2024년 4월 25일 수요일 오늘의 운세를, 24일 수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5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갑을목 일주에 해당하시는 분들의 2024년 4월 24일 수요일 운세. 진짜 미래를 찍고 있는 거라 <laughs> 헷갈립니다. 사실 오늘이 무슨 날인지도 잘 모르는데, 미래를 예측한다는 <laughs> 미래의 날짜도 헷갈리는데, 헷갈리는 날짜인데도 미래를 예측해야 되다니. 5월이 아니구나. <laughs> 4월 24일 수요일 운세의 파란색 성향, 갑을목일주. 인기를 얻으실 수 있는 날이고요. 사랑도 받고 내가 끌리기도 하고 내가 누군가한테도 끌리는 사람이길 수도 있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원하는 거를 빨리 그러니까 내가 이게 인기가 많고 남을 끌어당길 수 있다고 그게 다 이렇게 성과나 성취나 금전운으로 이어지거나 하진 않는 거거든요. 좀 delay 될 수 있고 진척될 수는 있어요. 하지만 뭔가 끌어당긴다라는 거, 그러니까 사업적으로도 이거는 거의 사업에 가까운 거고요. 일적인 부분에서 가까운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는 조금 그냥 여러 단계가 더 필요하다고 생각하시고 한 번에 뭔가 해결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시간은 걸리지만 호감을 사긴 샀다. 근데 그게 인간관계든 뭐든, 네, 그렇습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화에 해당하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 병정화일주이신 분들의 2024년 4월 24일 수요일 운세입니다. 병정화일주를 생각하면서 수요일 운세. 제 가까운 분들 중에 생각을 하는 거지만 그 병정화일주이신 분들을 생각하면 수요일은 모든 게 이제 이렇게 long-term plan 중에 이제 고쳐야 되는 것들이 생기는 것 같고요. 왜냐하면 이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이게 별로 효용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그냥 좌절시키거나 좌절되는 경우도 있는 거고요. 하지만 다 그게 순리대로 흘러가는 거니까 내가 없던지 엎어지던지 별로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하지만 그런 거가 순리라고 생각을 해도 자존감은 조금 떨어질 수 있고 상처는 받을 수 있고, 뭐든지 이제 내가 없거나 엎어지는 그렇게 하더라도 나 스스로에 대해서 내가 롱 플랜을 못 세웠다 이런 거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게 상대방에 자초되면은 그것도 기분 나쁠 수 있으니까. 근데 그게 순리인데도 기분을 조금 멘탈을 붙들어 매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토에 해당하는 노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무기토일주에 속하시는 분들의 24년 4월 24일 수요일 운세입니다. 일주론이 정말 정확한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60분의 1의 확률인데도 성향이 비슷해서 그런 것 같아요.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은 앞으로 뭐 헤쳐나가야 되고 해결해야 되는 일도 많고 그게 이제 조금 무기력해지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이제 내가 너무 달리고 내가 너무 에너지를 많이 썼으니까 조금 나태해지고 무기력해질 수 있지만 그래도 긍정적인 미래나 희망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날이어서 너무 좀 편하게 릴렉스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긴장을 많이 해서 긴장을 너무 많이 하고 근육을 많이 써서 이렇게 이완을 해야 되는데 이완을 했을 때 그 행복함 이런 게 있으실 수 있는 날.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금에 해당하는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경금 신금일주에 속하시는 분들의 24년 4월 24일 수요일 운세입니다. 경금 신금. 뭐 안 해도 될 일들을 하는 경우도 많고 그 다음에 그런 안 해도 되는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더 나를 또 보호해야 되고 좀 더 배타적이고 지켜야 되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시간적인 거나 금전적이거나 모든 에너지적인 부분을 조금 절약하셔야 되고요. 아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래야지 또 새로운 관계나 새로운 지시나 또 새로운 일들을 하실 수가 있고 내가 조금 예를 들어서 불필요한 모임이나 약속을 취소하고 좀 쉬면 더 좋은 모임이나 제안이 있고 그 축적한 에너지로 거기를 갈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일을 할 수도 있고. 다음 목화토금수 중에 수에 해당하는 검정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임수 계수일주에 속하시는 분들의 24년 4월 24일 수요일 운세입니다. 으아. <laughs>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은 어쨌든 나를 보호해주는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의 보호해주는 뭐 수호신 혹은 내 안에 엄청 큰 어떤 존재나 내 안에 있는 용기 있는 그런 에너지 혹은 내 주변이나 나를 도와주는 엄청 큰 분, 포용력 있는 그런 존재, 뭐 그냥 기관, 뭐 이런 되게 그냥 의지할 수 있는 그런 되게 뭐지? 아버지 같은 존재일 수도 있고, 아버지 같은 뭐 이게 국가일 수도 있고, 크게 보면 집에서는 아버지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내 안에 있는 그런 큰 존재로 인해서 내가 행복하고 보호받고 좋은 소식까지 들을 수 있는 날이니까요. 매우 매우 좋은 하루 보내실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와 구독과 광고 시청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되고요. 행운이 가득하신 수요일 되세요. 감사합니다.